성경으로 삶을 살아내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. 에베소서 6장 12절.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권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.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시킨다면 남편이나 아내가 속을 썩이더라도 절대 육으로 반응하면 안 됩니다. 육으로는 품어주고 사랑해주되 남편이나 아내를 세상에서 방황하게 하는 영이나 또 그들을 미혹하는 영들을 기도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. 또한 자녀가 세상에서 방황을 하거나 혹은 또 게임 중독에 빠졌거나 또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사랑으로 긍휼로 품어주어야 합니다. 절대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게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그 자녀를 놓고 기도의 줄 또한 놓지 말아야 합니다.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에 일하시고 그 자녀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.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요, 우리가 육으로 싸워선 안 되고 육으로 한없이 사랑으로 끝까지 품어주되 영적으로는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. 우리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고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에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영적인 전쟁을 치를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끔 하여 주실 것입니다. 우리가요, 육으로 반응하면요, 서로 죽고 관계를 파괴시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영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육으로 반응하는 자가 아닌 영으로 반응하는 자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